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박성빈 백남희 사이에서 가계도입니다. 형제가 많습니다. 박동희, 박무희, 박기희, 박상희, 박한생, 박재희, 김호남, 박정희. 예, 그래서 박정희 배우자 육영수, 김호남은 전처, 박재옥, 한병기, 이렇게 박정희와 이렇게 육영수 사이에서 박근혜, 박근령, 박지만, 이렇게 가계도 중에서 <clears throat> 정권 어떤 18년의 영욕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박정희 가계도. 제가 왜 이것을 이 화면으로 시작하느냐면요. 18년간 장기 집권한 사람의 가계도가 이렇게 간단한 사람 역사에 잘 있을까요? 제가 역사를 잘 모르지만 세계적으로도 깨끗했다는 증거 아닐까요? 안녕하십니까. 작심삼일 비디오 리뷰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화면빨 괜찮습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2016년 12월 달로 잠시 생각을 옮기겠습니다. 우리 이제 장기전으로 펴야 됩니다. 그래서 작심삼일 잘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간단하고 빠르게 쉽게 짧게. 홍준표 2016년 12월 5일 뭐 했나? 뭐 했노? 니 뭐 했노? 한번 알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jp레코드 작심삼일 비디오 일기 시장경제 자유시장경제 1등 정치인 홍준표를 지속적이고 확실하게 알릴 수 있는 채널 작심삼일입니다. 오늘 저는 오늘은 제 홍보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장기전으로 우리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는 양당체제 최대집 의사협회 협회장 했던, 예, 최대집 양당체제, 대한민국 양당체제의 문제점. 비디오가 너무 길어지면 재미가 없죠. 예, 최대집이 이렇게 잠깐 조금 넓히겠습니다. 아니구나. 예, 이렇게 1990년 후반 노태우 정부 시절에 3당 합당 이후에 우리 정치가 보수와 진보를 지향하면서 양당체제로 기득권화 되었습니다. 기득권화. 그러니까 그 체계에 들어가지 않으면 작심삼일이 누굽니까? 간단하게 홍준표 스터디. 홍준표만 공부해도 우리 정치 올바름 충분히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요즘 무슨 공부 공부하면서 자기개발 도서 책만 본다고 공부가 됩니까? 요즘은 새로운 정보를 제대로 된 정제화된 정보를 수집하고 그것을 자기 것 다 시키는 것. 잔소리 집어치고요. 2016년 12월 5일 불과 두 달 전에 촉발되었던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 말도 안 되는 단어로 촉발되었던 두 달도 채 한 달, 예, 12월 5일이니까 한 달이네요.
그 시점에 우리 홍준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발표들을 했느냐. 2016년도에는 적어도 한 달에 서너 편 이상은 계속해서 페이스북을 통해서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면은 2016년도에 얼마나 많은 자료가 있느냐 하면요. 11월, 10월, 11월 23일이죠. 11월 17일이죠. 11월 11일이죠. 11월 13일이죠. 13일 두 개 나왔네요. 10일 날 또 나왔죠. 제가 이때부터 봤거든요. 이제 10일이죠. 그러니까 적어도 하루에 두 번 나오는 경우도 있고, 10일 날은 3개, 9일, 예, 이렇게, 예, 8일, 2일, 9월 2일, 8일에서 2일로 이렇게 갑자기 뛰죠. 이런 때는 이슈가 좀 적었다는 거겠죠. 지금 여러분은 2016년 9월달 페이스북을 보고 있습니다. 야, 컴퓨터가, SNS가 좋긴 좋지 않습니까? 이 SNS 시대에 홍준표를 제대로 소개하는 방법은, 여러분, 홍준표 제대로 소개하는 방법은 제가 볼 땐 홍준표 역사를 제대로 알면은 다른 정치인들은요, 게을러서 이렇게 못합니다. 진짜입니다. 게을러서 항상 규칙적이고 어떻게 보면 너무 모범생이라서, 예. 이 모범생이라는 장점을 가진, 제가 다른 정치인 페이스북도 보지만은 자기가 필요할 때 되면은 막 적어요. 일기장처럼 똑같아요. 그런데 홍준표는 묵묵히 지켜왔습니다. 묵묵히 자기 페이스를 지켜오고 10년 전부터 페이스북을 꾸준하게 적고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준표의 역사는 페이스북 안에 완전히 녹아 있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제가 좀 카메라를 켠 김에 좀 웃음 있는 그런 모습, 좀 재미있는 모습, 재미있는 이야기 이런 것들을 해드려야 되는데, 정치 이야기가 항상 재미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너무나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제가 오늘 읽어드릴 홍준표의 페이스북 2016년 12월 5일, 2016년 12월 5일, 2016년 10월 초순에서 박근혜, 최순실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태블릿이 그 시점에 나오죠. 박근혜의 논란에 대해서 타이틀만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최태민과의 내연관계, 사생화 존재 여부 의혹, 정치자금 6억 원 논란, 성북동 주택취득과정 의혹, 최태민과의 의혹, 정윤회와의 의혹, 산케이신문 가토 다쓰야 박근혜 대통령 명예훼손 사건, 정수장학회 뭐 이런 것들로 촉발된 2016년 12월 5일, 그때 무슨 일이, 그때 홍준표는 어떤 스탠스를 취했느냐, 어떤 말을 했느냐, 지금부터 들어갑니다. 증오심을 부추겨서 혼란 상태로 몰아가는 것은 지도자의 태도는 아닙니다. 증오심을 부추겨서 혼란 상태로 몰아가는 것은 지도자의 태도 아닙니다. 이때 지도자 누구겠습니까? 이게 문입니다. 문. 그때 선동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의 지도자, 이 지도자입니다. 여기에 문씨가 지금부터 등장합니다. 지금 홍준표는 도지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경남에서 국민적 공분을 승화시켜 정치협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지도자들의 올바른 모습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국민적 공분을 승화시켜서 정치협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지도자들의 올바른 모습입니다. 아직 탄핵이 인용이 되지 않은 상태거든요. 12월 5일쯤에는 탄핵하겠다고 이미 국회에서 협상을 한 상태입니다. 12월 20 며칠을 가면은 국회에서 통과를 하죠. 그리고 3월 10일 정도에 인용까지 되는, 대법원에서 인용까지 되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죠. 2017년에 그렇죠. 그러니까 이때 이미 헌법재판소로 몰려가기 시작하면 한국 민주주의는 종을 고하게 됩니다. 끝납니다, 그냥. 그래서 자제를 요구하죠. 부디 극단적인 민중주의, 이때부터도 홍준표 스탠스는 분명하죠. 문재인 세력은 바로 민중주의라 그러죠. 그것도 극단적인 민중주의라고 그랬습니다. 극단적인 민중주의에 기대지 마시고 민중의 뜻을 알았으니까 지금 의회주의로 돌아와 정치협상으로 혼란을 종식시켜 주시길 기대합니다. 자, 우리가 문재인의 출현부터 오늘 지금 이 시점까지를 이해하려면은 그때의 정치인 홍준표의 스탠스를 알아야 한다. 그 시점에 어떤 댓글이 달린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별로, 제가 그래서 하나씩 연구해 가면서 여러분들과 공부해 나가면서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16년 12월 5일에 홍준표 잠 안 잤다. <laughs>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었다. 계속해서 더 좋은 홍준표 스터디 연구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홍준표 스터디 jp레코드 끝까지 간다. 여러분들의 후원 좀 부탁드립니다. 아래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작심삼일 비디오 일기를 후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정보 구하러 작심삼일 떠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laughs>